자, 오늘은 지난번에 발목 살짝 돌아간 이후로 다시 재개하는 산행인데, 도봉산, 도봉산으로 갔다가 도봉산 Y계곡 갔다가 신선대 찍고, 그리고 오봉 전망대로 해서 여성봉으로 해서 장흥으로 내려가는 코스로 가보겠습니다. 하늘 보소. 어제도 그렇고 날씨 겁나 좋아서, 오, 저기 저 틈 사이로 잠깐 보인다. 저길로 갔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뭐 즐기는 수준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도봉산도 저렇게 보니까 겁나 멋있는 산이야. 아, 와서 술 먹을 생각만 했는데. 아, 좋습니다. 자, 이게 북한산 국립공원으로 해서 검은 능선으로 가면 안 되고 자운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씨, 여긴 또 겁나 멋있네. 이렇게 화장실도 출발 초입에 군데군데 되게 잘 돼 있고 좋네요. 카메라에 담기는 정도인데 진달래도 이제 보이고 밑에 쪽에 있는 개나리도 잔뜩 펴서 어, 저기 분홍색이 군데군데 보이는데, 아무튼 사람들이 많이 가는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해서 가는 게 아니고 북한산 둘레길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데 사람 없고 아무도 없이 아무도 아무도 없고 너무 좋아. 그리고 벌써 초입 시작할 때 더워서 옷을 벗고 가벼운 옷차림인데, 앞으로 이제 더워지면 날이 더 빡세질 것 같고 고생스러울 것 같은데, 가벼워져서 좋긴 한데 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저기까지 올려서 이제 능선을 좀 타면서 살살 올리는 것 같네. 탐방, 도봉탐방지원센터에서 팔백 미터 정도 왔고, 이제 자운봉 포대능선으로 해서 어, 자운봉으로 갑니다. 오, 날씨 오늘 아, 완전 이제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와버렸어. 겨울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와, 이제 좀만 걸어도 덥네. 그렇지만 아직까진 시원해.
은서암으로 올라가는 포대능선 길이 너무 예쁘네요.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사람들이 다녔으니까 그렇겠지만 아기자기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어, 신기 신기. 아, 이쪽 길도 정말 좋네. 좋은 데들이 엄청 많아요. 아, 여기가 갈림길이구나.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자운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다락능선 한 분이 올라가시길래 어, 일로 가서 뭐 금지구역인가 했더니 아, 출입 금지구나. 단거네 단거. 다락능선, 포대능선, 은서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금지한 데는 안 가는 게 다음번에 한번 오던지. 오케이.
여기는 진짜 좋다, 진짜. 와, 맞아. 저는 보안기가 없어서 그저께는.
자, 다락능선 우회로로 해가지고 다락능선 앞으로 올라왔는데 아, 너무 좋네. 저쪽이 아까 우회하려고 했던 우회했던 난 저 밑으로 왔고, 어, 일로 올라와도 될 뻔했긴 했지만 금지구역이니 안 가는 거로. 오케이. 자, 가봅시다. 어우, 여기서부터 이제 잡고 올라가야 되는, 이게 포대능선인가? 올라가서 물어봐야겠다. 아무튼 시작합니다. 저기 올라온 아까 거기가 포대능선이 아니고, 포대능선은 자운봉 바로 앞이네. 자운봉 바로 앞에 있는 포대능선. 그게 와이밸리. 포대능선하고 와이밸리가 같은 얘기인가 보네. 아무튼 가봅시다. 아, 조망이 죽이네 여기도. 어, 저쪽이 신선대 같은데 일 점 삼 킬로미터를 가야 되니까 포대능선하고, 아, 아, 이쪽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쪽도 멋있네. 일로 올라와도. 아, 멋집니다. 음.
자, 저쪽 불암산, 수락산 저쪽을 대서 후 도봉산 신선대, 그리고 저기 북한산까지, 북한산 능선까지 해서 저쪽이 우리 집인데, 우 대단하다. 오백 미터까지 해발을 올렸고 이제 조망이 제대로 트였습니다. 포대능선 쪽으로 가서 자운봉 찍고 내려가겠습니다. 와, 장관입니다. 저기가 신선대인데 이렇게 해서 저렇게 가는 것 같아. 와, 이쪽에서, 이쪽에서 볼 땐 저 꼭대기밖에 안 보이는데 저 밑에도 완전, 와, 어떻게 저렇게 멋있지? 이야, 가보겠습니다. 저쪽이 저번에 사패산에서 갔던 그쪽 능선이고, 쪼인에서 저 위로 만나는 것 같고, 아, 저 아래 아까 저 밑에서 봤던 저 아래 지금 카메라는 안 보이는데 절이 하나 있는데 저게 망월사. 지도를 보니까 저기 어렴풋이 보이는데 저게 망월사입니다. 망월사. 아, 이제 하이라이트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고지가, 고지가 점점 가까워질수록 경사가 급해집니다. 이제 아까 저게 손가락질했던 거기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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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이제 좀만 더 가면 돼. 좀만 더 가면 자운봉에서 신선대 구경하고 달리그라 먹고, 그리고 여성봉으로 중부 오봉으로 가겠습니다. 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건 직벽인데? <laughs> 아까 그걸 넘어오니까 아, 아, 산 넘어 산이네. 가봅시다. 그걸 올라오니까 또 재밌는 게 있네. 우와, 끝이 없다 여긴. 자, 포대능선 빡시게 올라와서 저기 사패산이 보입니다. 사패산 능선이 보이고 포대능선 끝까지 갔습니다.
하늘로 오르는 계단 같다. 와, 겁나 멋있어. 겁나 멋있어. 아, 드디어 포대 정상. 저 밑에서, 저 밑에서 제가 찍었던 포대 정상. 자, 자, 저기가 사람들인데 신선대, 자운봉, 저게 만장봉, 그 밑에 조그만 게 선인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멋있습니다. 포대 정상도 끝내주네. 와, 사패산 망월사. 아, 여기를 폐쇄를 해놨구나. 아, 아쉽네. 아쉬워서. 맞아 맞아, 기억나. 저번엔 여기 눈이 잔뜩 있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와이밸리로 와이밸리로 왔습니다. 저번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어, 위험해서 안 갔고, 일방통행입니다. 일방통행. 포대능선 방향으로 해서 일방통행 와이밸리. 드디어 와이밸리. 밸리가 얼마나 빡세길래 그러는지. 아, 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절로 해서 절로 가는 거구나. 그래서, 아, 그래서 와이밸리 Y자 일로 쭉 내려가서 절로 쭉 올라가. 아, 이쪽이 우회로고 일로 내려갑니다. 위험하니까 촬영은 여기서 끝내고 내려갑니다. 저 아래 절로 해서 저 위에서 저기 여기 바위를 안 보이는 저 끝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일로 절로 올라가면 됩니다. 가봅시다. 아, 와이밸리 개멋있네. 와이밸리 개멋있어. 너무 멋있다, 와이밸리. 날씨도 좋고. 아, 대박. 후, 고프로가 배터리가 없어.
자잘자잘하게.
오봉 가는 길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람이 없어. 조용하고. 자, 칠백 미터 오봉, 여성봉, 오봉과 여성봉 두 개 해갖고 송추씨씨로 내려갈 건데, 배터리가 좀 버텨줘야 될 텐데. 어? 또 배터리가 제법 있네? 아이 뭐야, 왔다 갔다 해. 그러면 좀 더 찍어야겠다. 아, 난 배터리 없는 줄 알고, 이씨. 아, 진짜 오늘 코스는 날씨, 사람 모든 게 너무너무 완벽합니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진짜 신선대 한 세네 명, 그리고 오가면서 만난 사람은 진짜 두 명 정도밖에 안 되고 다들 어디 놀러 가는 것 같아. 아, 거꾸로 서울, 서울에서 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눈치게임 완전 성공. 대박. 오봉 가서 오봉 전망대에서 또 구경하고, 그리고 안 가본 여성봉, 오봉까지는 가봤는데 여성봉은 안 가봐서 여성봉 찍고, 그리고 송추로 내려가서 방태막국수, 막국수 고기 정식 먹겠습니다. 드디어 오봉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끝내줍니다. 오. 자, 우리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등 오봉. 으쌰. 하나, 둘, 셋, 넷. 저 뒤에 하나 더 있고, 아, 요렇게가 오봉이 있고, 저쪽에 북한산, 백운대, 인수봉 다 보이네. 후, 어질어질하다 여기도. 이제 오봉 전망대를 뒤로 하고 여성봉으로, 안 가본 여성봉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고고고.
여성봉으로 가는 길은 오봉에서 쭉, 오봉이 육백육십이었는데 지금 사백구십육, 거의 오백, 백육십 정도 내려와서 능선 따라 쭉 가는 아주 조용한 숲길입니다. 오봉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이렇게 숲속길이 조용하니 새소리만 들리고 아무도 없이, 아 진짜 좋네. 저기도 보이고 끝내줍니다. 아, 박살나 박살나. 여성봉 가는 길인데 이제 이백 미터 남았는데 이렇게 앉아서 쉴 때 그늘도 많고 폭신폭신하고 깨끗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우, 도시락 먹으러 여기서 도시락을 먹어야겠는데 도시락 싸갖고 오면 제대로 아주 좋습니다. 이제 여성봉 백 미터. 이쪽도 좋네. 이쪽도 좋습니다. 갈수록 사람들 목소리가 들리는데 이제 마스크를 잘 써야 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성봉에 도착. 이렇게 된 게 여성봉이고 멋지네요. 저기가 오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봉 전망대 저쪽에 있고, 아, 끝내주네. 자, 이제 조용히 차분히 무사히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 여성봉 하산길은 어 그냥 편안하게 내려갈 줄 알았는데 계속 잡고 내려가야 되는, 반대편으로 올라올 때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심조심 조심조심. 요 구간만 조심하면 거의 이제 그 다음부터는 평이한 곳인 것 같은데, 글쎄요, 내려가 봐야겠지?
아, 이 코스 재밌네. 어? 재밌어. 사람도 별로 없고. 이제 어, 아홉 시가 넘고 열 시가 다 돼가니까 이제 여성봉 송추 쪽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조심하게 하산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봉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갑니다. 아, 오늘 십 킬로미터 남짓 정도 되는 거리인데 그렇게
나는 그
어, 힘들지 않고 느긋하게 꾸준히 Y계곡하고 신선대하고 이런 것들 다 즐기면서 왔습니다. 잘 마무리해서 다행이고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